베풀었다기보다는 내 스스로 안 좋은 거를 좀 많이 감내하고 참았기 때문에 그게 좀 업쌓는 듯이 업을 다가 푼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올해 하반기, 내년 운기 들어오는 해, 요렇다 해석을 하는 거니까 좋다 볼 수 있어요.
음, 음.
안녕하세요. 일산의 수련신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오늘 또 저희가 또 2024년 갑진년 하반기에 우리 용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하반기 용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이 바라보시기에 우리 용띠분들 좀 어떤 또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용띠분들 장점이라 그러면은 뭔가에 또 집중을 하는 요런 집중력, 그게 좋다.
음, 음,
그리고 그러니까는 집중해서 하는 일에 있어서는 되게 장점이겠죠. 그리고 뭔가를 관찰하는 그런 능력이 탁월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것 또한 장점이고, 또 이분들이 인생을 좀 재밌게 살 줄을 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취미, 그리고 어떤 재주 요런 것도 많아서 어떤 나름대로의 인생 라이프 스타일을 좀 즐기면서 사는 스타일, 요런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리고 제일 장점이라고 뽑는다 그러면은 행동력, 실천력 요런 거.
음,
예, 그런 부분에서 약간 토끼띠 아까 말씀드렸지만 좀 비교는 되는데, 용띠분들은 행동파들이 많아요. 그래서 많은 고민을 하지 않고 시작하고 본다, 요런 것들이 좀 있으세요.
음, 음. 아, 추진력 하나만큼 우리 용띠가 짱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럼 우리 용띠분들은 본인 사업하시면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겠어요.
그쵸. 아무래도 좀 이렇게 일을 벌리는 걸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본인 거를 하고 싶어 하고, 내가 또 재주를 많이 가졌기 때문에 내 사업을 또 일을 해서 벌리고 싶어 하고 뭐 요런 분들이 많으세요.
음, 음,
그리고 또 융통성도 있는 편이기 때문에 꽉 막혀 있질 않으신 분들이다.
음,
요렇게 보여요.
어떤 말인지 알겠네요. 그러면은 우리 용띠분들 반대로 이분들의 좀 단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성격이 좀 급해.
음,
성격이 좀 급한 부분이 분명히 있고, 좀 남의 일에는 좀 무심하다.
음,
본인한테만 관심이 많다. 좀 <laughs> 요럴 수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호기심, 모험성 요런 거는 있지만 좀 조심성은 좀 부족한 편이기 때문에 일을 벌리고 나서 좀 끝마무리가 안 되거나 후회하는 일이 좀 있을 수가 있고, 이분들이 사실 아까 말씀은 안 드렸는데 장점 중에 아이디어가 풍부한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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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창의성을 좀 요구하는 일들을 많이 하시거나 이러면 되게 좋은데, 그 반면에 허세가 있어.
음, 음, 음,
허풍이 있고. 그래서 뭐 용띠분들 보시면서 뭐 공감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건데 또 본인은 아니라고 또 그러시는 분들도 있겠지.
음,
근데 대체적으로는 이제 좀 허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다.
음, 음, 음.
남한테 지는 거 싫어하고. 음.
아, 어떻게 보면 뭐 다 같이 밥을 먹으면 내가 꼭 계산해야 되는 그런 타입.
어, 아니야.
아, 그건 또 아니에요.
그러기보다는 이제 내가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데 좀, 나 이래.
어.
나 뭐 있어. 막 이렇게 좀 허세 부릴 수 있는, 요런 것들.
음, 음, 음. 아, 그러면 그런 것도 있나요?
어.
예를 들면 내가 힘든 일이 있거나 정말 고민거리가 있을 때도 그런 걸 털어내지 않고, 음,
음. 음. 있죠. 그러니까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남들한테 내 속내를 갖다가 다 내비치면서 얘기하는 스타일이 또 아니시고 해서 혼자 감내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 궁극적으로는 본인이 좀 외롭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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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변에 이렇게 얘기를 해서 풀고 내가 좀 그래야 되는데 혼자 좀 이거를 다 감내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 편이 없다.
음,
그냥 말해서 뭐해. 약간 요렇게 좀 혼자 고립될 수는 있다.
음,
근데 원래 용이 혼자 있잖아.
음, 음,
혼자 있고 또 요렇게 또 혼자 또 이렇게 움직이고 승천하고 요런 이제 동물이기 때문에 무리지어서 이렇게 사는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선천적으로 본인이 좀 혼자 있는 것도 좋아할 수도 있어요.
어, 아, 용을 실제로 보신 적이 있으신 거예요?
상상의 동물이고 <laughs> 본인은 본 적 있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우리가 보진 않았지만 다들 이제 용띠라고 이제 구분을 지어가지고 이제 시비간지에 그렇게 또 했으니까 그러잖아요.
네. 아, 그쵸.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장난 한번 쳐봤습니다, 선생님. 네.
네.
그러면 우리 용띠분들 선생님, 재주는 좀 어떤 재주들이 좀 있을까요?
이분들이 끼가 있어요.
음, 네.
앞에 좀 나서는 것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연예인들 중에 왜 용띠 많잖아. 용띠 클럽.
아, 그쵸, 그쵸.
뭐 차태현이니 뭐 김종국이니 뭐 그쵸?
예. 음, 그쵸.
그래서 용띠 분들이 연예인들이 잘 맞고 이제 왜 그 머리가 좋기 때문에 또 야심도 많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의사들도 용띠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의사분들. 그리고 뭔가를 또 이제 왜 대통령도 용띠분들 일이 잘 맞다 이렇게는 나오고 왜 또 뭔가를 이제 우리가 건축 같은 거 그런 거 하잖아.
음, 음, 음,
그런 만드는 것도 잘 맞으시고 그리고 이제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는 왜 아이디어 같은 거로 이제 뭔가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네.
기획하고 그러신 분들이 많다.
음. 어, 비상하신 분들이 많네요.
머리가 좋아요.
어. 어쨌든 우리 용띠분들 되게 많은 장점도 있고 그에 많은 당연히 단점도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이런 용띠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좀 어떤 좀 굴곡이나 이런 힘든 것들을 좀 많이 느낄까요?
음, 음. 음.
이분들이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약간의 허세가 좀 있어요.
음,
그래서 말이 좀 앞서는 게 있어서 본인이 뭔가를 이렇게 말을 해놓고 뒤 처리가 안 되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선 좀 사람들한테 뒷말도 좀 들었을 것 같고 구설이 좀 있었을 수는 있겠다.
음, 음,
그런 게 있고, 뭐 이유 없이 사실은 우리 용띠분들이 눈에 띄어.
음,
잘났잖아. 왜 잘생기신 분들도 많고 우리 용띠분들이 왜 12간지 중에서도 왜 제일 상상의 동물이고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용 하면은 어때요?
음. 네.
진짜 다 그 다른 동물들은 밑으로 보고 이렇게 하잖아.
음, 네.
그러니까는 뭐 어떤 면에서는 본인들이 눈에 띄고 이런 게 장점이기도 하지만 좀 권위적인 것도 사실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윗자리에 있을 때는 베스트, 너무 좋은데 이 아랫자리에 있을 때는 조금 윗사람이 봤을 때는 뒷말을 할 수도 있겠죠.
음,
그런 부분에선 좀 아쉽고.
음. 아, 어떤 말인지 알겠네요. 어쨌든 우리 용띠 분들 되게 좀 멋있고 좀 당당한 그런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들어보니까. 일단 이분들은 선생님 전반적인 하반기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선생님 보시기에 이분들 하반기 운세 어떻게 보이실까요?
이분들이 지금 신자진 해가지고 삼재잖아요. 다들 이거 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무속에 관심이 있으시니까 보시니까 아실 텐데, 지금 나가는 삼재 이제 올해 1년 남았거든요. 이제 지금 이제 하반기이기 때문에 하반기 지금 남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도 뭐 그렇게 좋다 보지는 못해요. 나는 개인적으로 이제 봤을 때 뭐 지금 뭐 직업적인 변동이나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도 뭐 이게 좀 안 된다, 이거를 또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을 또 하실 거고, 이동의 변동수가 좀 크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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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새 곳으로 가가지고 내가 좀 적응을 또 잘 하고 싶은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안 터지네 이럴 수가 있고, 근데 그게 지금 또 삼재운에 걸쳐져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또 개개인적으로 봤을 땐 또 어떤 이제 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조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이거는 오셔서 이제 판단해야 되는 문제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사실은 아직은 조금 운이 트이기에는 조금 답답할 수는 있겠다.
음,
요렇게는 나와. 근데 지금 당장 안 터져도 올해 하반기 요때만 딱 지나도 내년부터는 정말 좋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하반기 지금 올해 찬바람 들기 시작하면서 사실은 보통 내년 운으로 봐요.
음,
그래서 이미 좋은 운기에 지금 들었기 때문에 당장 뭐가 크게 안 터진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일단은 적응을 좀 잘하고 이렇게 좀 견뎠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그랬을 때에 내년 되면서 한 2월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는 내가 진짜 하반기에 내린 결정이 지금 잘했다 이렇게 또 느껴지는 계기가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음, 음, 음,
근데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은 아무래도 몸수야.
음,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게 뭐 들삼재, 눌삼재 이럴 때 이제 겪었던 거를 지금 이제 조금 이게 조금 나아지는 느낌?
음, 음,
그래서 나아진다는 개념에서는 좋다 볼 수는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해운에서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이 용띠분들이, 그래서 하반기에는 조금 기운을 좀 내시고 그러셨으면 좋겠고, 어떻게 보면은 업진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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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좀 운이 안 좋았던 거를 뭐 어떤 다른 사람들한테 베풀었다기보다는 내 스스로 안 좋은 거를 좀 많이 감내하고 참았기 때문에 그게 좀 업쌓는 듯이 업을 다가 푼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올해 하반기, 내년 운기 들어오는 해, 요렇다 해석을 하는 거니까 좋다 볼 수 있어요.
음. 좋네요. 전 나가는 삼재여서 우리 용띠분들이 안 좋으면 어떡하지 고민을 했는데 오히려 나가는 삼재여도 불구하고 우리 용띠분들이 좀 얻어갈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고 기회들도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네.
음,
뭐 사람 문제야. 새로운 인연도 들어올 수 있는 거고, 또 내가 이제 기존에 내 옆에 있었던 이제 헌 인연도 이제 나가라 하는 형국이어서 이런 어떤 변화 변동에 있어서 좀 혼란스러울 수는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요런 변화 변동이 그렇게 큰 게 나쁜 지금 상황은 아니시겠다, 요렇게 보입니다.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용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용띠분들, 지난 해운에서 너무 힘들었죠. 제가 이제 뭐 위로를 드리고 심심치 않은, 근데 이제 올해 이제 하반기 이제 내년 운기 이미 들어서, 조금만 더 버티시고, 너무 좋다고 말씀 못 드리지만 그래도 서서히 나아지고 있으니까, 내년 운을 갖다가 좋다고 이제 해석이 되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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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보면은 힘든 거 겪고선 내년에 대운 들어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는 조금만 버티세요. 잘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어쨌든 우리 용띠분들 하반기에 선생님 말씀대로 잘 버티시면은 또 내후년에 내년이 또 좋은 기회들이 많이 또 찾아올 것 같아요.
네네.
오늘 또 말씀해주신 게 또 띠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좋겠죠.
네, 자세한 상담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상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